찬양대 귀한 찬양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림을 감사합니다. 우리 찬양대가 이렇게 아름다운 찬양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것처럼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본문에도 보면 영감에 넘치는 이중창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과 뒷부분을 성탄절까지 이어서 제가 말씀을 전하려고 준비해 놓았는데요. 이 이중창의 대상이 누구냐 하면 엘리사벳과 마리아, 이 두 사람이 서로 만남으로 말미암아 부른 노래였습니다. 가브리엘 천사를 통해서 예수님의 수태고지를 듣게 된 마리아, 그는 자기의 친족이었던 엘리사벳 역시 잉태하게 되었다는 소식을 전해 듣고 그것을 확인하기 위해서 그녀의 집을 방문하게 됩니다. 그리고 동정녀로서 잉태하게 된 마리아와 늙은 몸으로서 아이를 가지게 된 엘리사벳, 이 두 사람이 만나게 되자 그야말로 이심전심, 마치 오페라의 이중창 같은 장면이 실제적으로 벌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두 여인이 번갈아 가면서 부른 노래들은 무슨 세상의 신세 타령 같은 가요나 혹은 오페라의 아리아와 같은 그런 노래는 아니었습니다. 마리아와 엘리사벳이 만나서 불렀던 노래, 그 찬양은 하나님께서 보내주실 메시아의 탄생을 믿고 기다리는 가운데 그들의 성령 충만한 그 마음을 그대로 노래로, 찬양으로 고백하는 아름다운 찬양이었던 겁니다. 성도는 성탄절을 통해서 죄인을 친히 찾아와 주신 구세주를 최고의 기쁨으로 맞이해야 됩니다. 이제 2019년도 성탄절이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다라는 그 사실이 여러분의 삶에, 여러분의 인생에 최고의 기쁨과 최고의 행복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리아는 천사로부터 아이를 가졌다라는 이 소식을 전해 듣자 즉시 엘리사벳의 집으로 갑니다.
그런데 이 두 사람이 만나서 서로 문안 인사를 나누는 가운데 아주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엘리사벳의 뱃속에 있던 세례 요한이 마리아의 태중에 있던 예수님의 방문을 받지요. 그 방문을 받았을 때에 뭐라고 오늘 성경은 기록하고 있느냐? 44절에 보니까 복중에서 뭐 하였다고 말합니까? 뛰놀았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보면서 어떤 이들은 아이 가져봐, 그러면 아이가 태중에서 뛰어노는 거야, 그렇게 표현할지 모르지만은 오늘 본문에서 복중에서 뛰놀았다라는 이 표현은 단순한 태아의 움직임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말씀은 성령의 감동으로 말미암아 이루어진 기적이었던 거예요. 뿐만 아니라 태아였던 세례 요한이 이미 어머니의 뱃속에 있을 때부터 얼마나 성령 충만한 사람이었던가 하는 것을 우리에게 그대로 보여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태에 있는 세례 요한만 그랬을까요? 아닙니다. 그를 잉태하고 있는 엘리사벳 역시 성령 충만한 여인이었기 때문에 자기 복중에 뛰어놀고 있는 이 움직임은 단순한 태아의 움직임이 아니라는 것을 그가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이하에 보면은 이 엘리사벳은 벅찬 심정으로 노래하고 있었던 겁니다. 이 찬송의 서두에서 엘리사벳은 마리아를 뭐라고 고백하는지 아십니까? 오늘 43절에 엘리사벳이 마리아를 가리켜서 내 주의 어머니라 그렇게 부릅니다. 여러분, 이것은 놀라운 고백입니다. 세례 요한이나 예수님이나 출생하지 않았어요. 아직까지 어머니의 태에 있습니다. 그런데 엘리사벳은 뭐라고 고백하느냐? 내 주의 어머니라. 그뿐입니까? 엘리사벳은 아직 마리아의 태중에 있는 이 아이를 가리켜서 벌써부터 누구라고 고백합니까? 내 주라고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내 주.
무슨 말입니까? 엘리사벳은 마리아의 방문이 그저 친척지간에 오고 가는 흔한 만남이 아니라 바로 자기 자신과 자기 백성을 구원해 주실 메시아, 그 메시아를 잉태하고 있는 모친의 방문임을 어떻게 알게 되었느냐? 오늘 41절에 보니까 뭐가 충만함으로, 성령이 충만함으로 말미암아 깨달을 수 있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엘리사벳으로 하여금 말로 다 할 수 없는 극도의 흥분과 기쁨에 사로잡히게 만들었는데, 이런 흥분, 이런 기쁨은 엘리사벳만 가졌던 마음이 아니었습니다. 오늘 44절에 이렇게 말씀하지요. 내 문안하는 소리가 내 귀에 들릴 때에 아이가 내 복중에서 기쁨으로 뛰놀았도다. 자, 보세요. 엘리사벳이 노래했던 것처럼 엘리사벳의 그 뱃속에 있는 누구도, 세례 요한도 똑같이 그 감정을 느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나중에 구세주가 오실 길을 예비하기 위하여 순교까지 하면서 그의 평생을 다 바쳤던 세례 요한. 그런데 그는 이미 자기 어머니 엘리사벳의 복중에서부터 예수님의 탄생을 두고서 성령의 감동으로 이렇게 크게 기뻐하며 감사할 줄이야 누가 알았겠습니까? 생각해 보면 너무나도 멋진 영적 반사신경이라고 표현하지 않을 수가 없지요. 아직 태중에 있는 상태입니다. 여러분, 태중에 있으니까 그가 무엇을 보고 듣고 만지고 냄새를 맡고 맛보는 오감을 배우기도 전에 세례 요한은 예수님의 찾아오심을 즉시 깨닫고 기뻐할 줄 아는 그 신비한 성령의 감각을 벌써부터 발휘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 이런 태아의 기쁨을 감지했던 어머니 이 엘리사벳의 입에서도 태중의 아이와 함께 기쁨에 겨워 흥분하고 격앙된 의조의 찬송이 절로 흘러날 수밖에 없었다라는 말입니다. 오늘 우리들도 똑같습니다. 여러분은 오늘 이 예배의 자리에 어떤 마음으로 어떤 중심으로 앉아 계십니까? 엘리사벳과 같이 성령의 감동으로 나아오고 성령의 감동으로 예배를 드린다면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찬송이 그저 기쁨의 찬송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나 같은 죄인, 나같이 허물 많고 나같이 부족한 자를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구원해 주셨다라는 그 구원의 은혜를 우리 가슴 속에 새기고 있다면, 그 은혜가 내 안에서 불같이 타오르고 있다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이 예배의 한 시간이, 그리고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찬송이 감동의 찬송이 될 수밖에 없고 기쁨의 찬송이 될 수밖에 없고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는 성도의 예배요 찬송이 된다라는 사실을 우리들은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누군가가 자기를 찾아와 주는 것은 항상 기쁜 일이지요. 특히 우리가 어려움에 빠져 있을 때에 누군가가 문자를 통하여, 전화를 통하여 혹은 방문을 해주는 것은 몇 갑절로 우리의 마음을 기쁘게 하고 우리에게 위로가 되지 않습니까? 자식이 부모가 병원에 입원하면 병문안을 갑니다. 병문안을 가면은 어리 부모님들이 거의 동일하게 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뭐라고 말하는지 아십니까? 그래요. 바쁜데 뭐 하러 왔노? 바쁜데 뭐 하러 왔노? 그러면서 한마디 더 붙입니다. 뭐 하지 않아도, 오지 않아도 되는데.
바쁜데 뭐 하러 왔노? 오지 않아도 되는데, 그런 말씀을 하지요. 그런데 사실 그 말씀은 오지 말라는 말이 아닙니다. 이렇게 찾아와 주니 참 좋다. 이렇게 찾아와 주니까 참 고맙다. 그 심정을 고스란히 드러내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그렇습니다. 우리 모든 인류가 죄라는 불치병에 걸려서 죽어가고 있었어요. 아니, 성경은 말합니다. 죄로 말미암아 죽었던 너희라고 성경은 분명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모든 인류는, 우리 모든 사람은 이미 죄로 말미암아 뭐 하였던 자입니까? 죽었던 자입니다. 죄로 말미암아 죽었던 자인데 예수님께서 저 하늘 보좌를 버리고 이 땅에까지 뭐 하셨습니까? 찾아와 주신 겁니다. 내가 약하고 내가 병들었을 때에 누군가가 나를 찾아와 주고 나를 격려하며 위로해 주고 전화해 주는 그 사실만으로도 우리에게는 힘이 되고 위로가 되는데, 죄로 말미암아 죽었던 우리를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화육강세 인간의 몸을 입고 우리에게 찾아와 주셨다라는 사실, 여러분, 이것은 우리가 기대조차 할 수 없었던 너무나 뜻밖의 방문이며 죄인으로서는 감지덕지할 수밖에 없는 놀라운 일이지 않습니까? 이 죄악의 장망성에 갇혀서 꼼짝하지 못하고 사망의 지옥으로 떨어지게 되어 있던 우리들에게 구세주 예수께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사건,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여러분, 오늘 이 예배를 통하여 화육강세하신 예수 그리스도께 감사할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세상은요, 약한 자를 돌아보지 아니하고요, 병든 자를 돌아보지 아니하고요, 가난한 자와 함께하지 않는 그런 세상이지 않습니까? 그러나 우리 예수 그리스도는 죄로 말미암아 죽었던 자를 위하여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다는 사건, 우리가 어떻게 인간의 상식으로 그것을 기대하고 기다릴 수 있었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 친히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었으니, 오늘도 그 은혜에, 그 사랑에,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감사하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 이것보다 더 기쁜 소식이 어디에 있습니까? 어떤 이는 말합니다. 몸이 안 좋아서 병원에 갔는데 의사가 그렇게 이야기하더래요. 정밀 검사를 좀 받아봐야 되겠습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큰일 났다. 내가 큰 병이 있는 것 같다. 그런데 나중에 의사를 방문했더니 아무 일 없는 것 같습니다. 그 한마디가 얼마나 우리에게 큰 힘과 용기가 되겠습니까? 어떤 문제로 말미암아 오랫동안 기도하고 고민하고 걱정하고 하나님 앞에 매어 달렸는데, 하나님께서 이제 얼마 있지 않으면 모든 것이 다 해결되게 해주실 그때에 우리의 마음에 얼마나 큰 기쁨과 감사가 넘쳐나겠습니까? 그러나 그런 것도 기쁨이요 행복이요 감사지만은 이런 세상의 것과는 비교할 수 없는 기쁨, 이런 세상의 것과는 비교할 수 없는 행복, 그게 뭡니까? 바로 구세주 예수께서 우리의 죄를 위하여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다라는 화욕강세, 이 사건이, 이 사실이 여러분의 삶에 가장 기쁨과 행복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찬송가 115장에 우리 잘 아는 찬송이지요. 기쁘다 구주 오셨네. 그 다음 뭡니까? 만 백성 뭐하라? 맞으라. 여러분, 그냥 한 번씩 부르고 지나가던 이 찬송이 올해 2019년도 여러분의 심령의 고백이요 찬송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쁘다 구주 오셨네. 만 백성들이여 이에 예수 그리스도를 맞이하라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사람이 느낄 수 있는 최고의 기쁨이 뭡니까? 오직 구세주께서 죄인 구원을 위하여 친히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것. 어떤 이들은 자녀들로부터 맛있는 음식을 대접받고는, 아유 목사님, 전 그런 음식 처음 먹어봤어요. 아, 얼마나 좋은지. 그렇게 값비싸고 맛있는 음식을 대접받아도 한 끼입니다. 몇 끼라고요? 한 끼에 불과한 겁니다. 우리 남자분들보다도 여성들이 이런 표현을 많이 써요. 맛있는 음식을 먹으면서 많이 무라, 많이 무라. 지금 많이 먹고 언제 안 먹으면 안 되나? 저녁 안 먹으면 안 되나? 제가 정확하게 확인은 안 해봤습니다만은 또 드실 거예요. 한 끼예요, 한 끼. 우리 맛있는 음식도 값비싼 레스토랑 혹은 호텔에 가서 음식을 먹는다 할지라도 한 번의 기쁨이에요. 한 번의 기쁨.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화육강세하신 사건, 죄인된 우리를 위하여 친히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시사 죄 가운데 죽었던 우리를 살려주신 이 사건은 하루나 한 시간이나 한 끼의 기쁨과는 비교할 수 없는, 한번 따라하십시다. 이 기쁨은, 더 크게 한번 따라하십시다. 이 기쁨은 영원한 기쁨입니다. 믿으시면 아멘. 화육강세하신 이 예수 그리스도의 사건은 한날의 기쁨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삶에 천국 가는 그날까지 끝까지 여러분의 삶에 기쁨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마칩니다. 2019년도 성탄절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오늘 오후 시간에는 의성군 기독교가 함께 모여서 성탄 발표회를 가지는 거예요. 이제 내일 모레 화요일이 되면은 우리가 가지던 중앙통 국민은행 앞에서 우리 국민들을 대상으로 또 우리 교회가 각 기관이 준비한 성탄의 기쁨을 함께 나눌 겁니다. 우리 교회가 이 일을 시작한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이런 기쁨은 교회 안에서만이 아니라 세상으로 가져가야 돼요. 세상으로 나아가야 돼요. 나아가서 세상 사람들에게 우리가 가졌던 이 감격, 이 기쁨을 세상 사람들도 함께 가질 수 있도록 그들에게 복음을 들고 나아가야 되는 거예요. 그 일을 위하여 오늘은 문화회관에서 하니까 안 추울 겁니다. 그러나 24일은 또 춥겠지요. 또 한편으로는 아유, 추운데 이것 해야 되나? 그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을 거고요. 준비하면서 이미 그렇게 말도 했을 거고요. 그지요? 이미 그런 표현을 한 사람도 있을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날씨가 덥고 추위에 관계없이 복음은 세상으로 나아가야 돼요. 이 예수 그리스도의 화육강세하신 이 놀라운 사건을 우리는 세상으로 가지고 가서 이 기쁨과 이 영생의 즐거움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고 가르쳐주고 알려주고 전하는 자가 되어야 하는 겁니다. 그 사명을, 그 역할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셨기 때문입니다. 우리 모두 예수님의 오심을 기뻐하되 이번 성탄절에는 이렇게 한번 기뻐하면 좋겠습니다. 누구와 같이? 어린 아이와 같이.
이번 성탄절은 육신의 연령에 관계없이 한번 따라합시다. 단순한 어린아이와 같이 기뻐하고 즐거워합시다. 할렐루야. 다 내려놓고, 다 내려놓고. 사람이 나이가 들어가면 체면이 있지, 이런 표현을 쓰잖아요. 체면이 있지, 내가 어떻게. 그러나 우리 모두는 하나님 앞에 뭐가 되어야 됩니까? 알라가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어린아이가 돼서 우리 모든 성도들이 기뻐하며 크게 즐거워하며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2019년도 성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